자, 이번 시간에는 야키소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올리브유, 다진 마늘, 생면 준비되어 있고요. 모듬해물 마켓 쉽게 살 수 있는 것 준비되어 있고요. 삼겹살, 야채는 양파, 파, 양배추, 홍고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야키소바를 만들기 전에 소스를 먼저 만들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굴소스를 밥 숟가락 분량으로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우스터 소스 밥 숟가락 기준으로 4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물 밥 숟가락 기준으로 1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설탕은 마찬가지로 밥 숟가락 기준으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야키소바 소스는 완성되었습니다. 자, 미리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 먼저 넣어주시고요. 자, 마늘 밥 숟가락 기준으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간단하게 향을 내주시고 난 다음에 삼겹살을 먼저 넣고 볶아주시고, 삼겹살 어느 정도 익으면은 모듬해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겹살과 모듬해물이 어느 정도 다 익으면 아까 준비된 야채 다 넣어주시고요. 양배추랑 양파가 약간 투명한 빛을 보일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야채가 익으면은 아까 준비한 소스를 먼저 다 부어주시고 바로 야키소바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키소바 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삶아주실 필요는 없고요. 열이 닿게 되면은 자기네들이 알아서 풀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쳐주시지 않고 그냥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많이 누르게 되면은 면이 다 깨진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누르지 않고 열에 풀리게끔. 자, 어느 정도 야키소바 익게 되면 주걱 같은 걸로 쳐주실 때 이미 부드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 나주시면은 바로 접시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키소바 같이 먹을 계란 후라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후라이 같은 경우에는 취향대로 드셔도 되겠지만은 보통은 반숙 상태로 같이 올려서 드실 때 노른자 터트려 가지고 같이 드시면은 더 일본스러운 야끼소바를 드실 수 있습니다.